방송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쿠폰을 받았거든요. 쿠폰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게임을 하면서 쿠폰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저희 매니저님이 방송 중간중간에 5차례에 걸쳐서 10개씩 뿌려주실 건데 이게 쿠폰이 10번 뽑기가 가능한 크리스털을 주는 쿠폰이에요. 그래서 유효기간은 6월 30일까지 사용 가능한데 근데 선착순! <laughs> 일회용 쿠폰이라서 알아서 눈치껏 그 10개 중에서 남들이 대충 안 썼을 것 같은 걸로다가 호다닥 내가 먼저 써야 됨. 대충 캣판타지 이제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하고 넘어가자면 수집형 모바일 게임이에요. 고양이가 막 마구마구 많이 나오는 게임이고 귀여운 고양이들도 나오고 고양이 누나들도 나옴.
防御モードに切り替え了解。
헉 잠깐만. 헉 잠깐만.
防御モードを起動します。
의상이 <laughs>
調査官、次はどう？あれ？
헉 <laughs> 야!
調査官？どうしたの？
숭해! 염해! 염해 이 자식아!
調査官を守ってください。
나 근데 시점이 씨 <laughs> 좋은 건가?
調査官が戻れた。防御モー
<laughs> 오! 찍찍단 hi 컷. <laughs>
ド。助け、早くしてくれない？怖いやつに追いかけられているの。
얘 왜 이렇게 수상하냐? 인증 못 받았다고? 인증 못 받은 외부인은 드리는 거 아닌디?
者の存在を検知。
오! 첫 전투!
調査 官、相手の方が数的優
전투 가이드 모드 보자. 해당 아이콘은 다음 단계에서 수행하게 될 두 번의 단일 공격을 의미합니다. 퍼펫을 첫 목표로 고정하고 우선적으로 처치하세요. 스킬 카드를 선택하고 전투를 시작하세요.
完了。攻撃指令を出してください。オールクリア。
아, 적이 쓰러지면은 자동으로 타겟 전환해서 알아서 때리고. 수상한 남자. 전투력.
今日会った ばかりの者のために。
전투력에 따라서 선공도 달라지는구나. 스킬 카드를 터치해서 인접한 동일 스킬 카드를 합성할 수 있습니다. 아,
はい。
오! 카드를 사용하거나 합성할 때 필살기 게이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가득 차면 다음 턴에 필살기 카드를 얻습니다. 2회까지라 했지? 합성할 수 있는 게 아까처럼 저게 삼성이 최대인 거지? 이게 필살기 가능 상태구나.
エモーションエネルギー補充完。
오!
灰になりなさい。
쟨 뭐야? 아니 로봇냥이 개센데?
彼女はひどい怪我をしています。連れ戻して治療をしてあげてください。
아 근데 저거 캣쪽 소녀 왜 이렇게 데리고 다니기가 싫지?
愛子は調査官 と一緒に戻り。
왜 이렇게 구리냐? 아 얘 왜 이렇게 요망한데?
その程度 の重みさ。
아 잠깐만 구도 뭔데? 잠깐만 얘 왜 이런데?
私の 調査官。
저리 가세요! <laughs> 부담스러워요. 저리 가세요!
あら、バレちゃったわ。
でも、もう遅いわよ。汚染され
네, 이럴 줄 알았다. 관상이 그렇잖아, 관상이.
た。じゃあ、あなたたちの実力を見せてもらうわ。
有利属性のスキルを選択すれば予想外。
상성.
ああ。
아, 속성도 있구나. 공격에 상성이 적용된다면 더 큰 데미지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얘가 속성이 파란색이니까 초록색이 더 데미지를 준다.
必要かにゃ。
약간 이런 건가? 초록색이나 어둠 속성? 초기화도 있네?
オールクリア。
어, 쿠폰 떴다. 입력하시죠.
エモーションエネルギーに包まれながら、共に死に向かいなさい。
調査官。
어, 안돼, 화이트!
もうすぐ到着。
어! 죽었어? 아니지? 로봇이잖아. 고칠 수 있겠지.
全員、死んじゃえ。
아! 내 얼굴. 우와! 어, 뭐지? 밖에서 볼 땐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화려하냐?
生体認 証クリア。
<laughs>
調査官であることを確認。電源供給を開始。
어? 화이트 살아있는데? 멀쩡한디? 아, 꿈이었지?
調査官の仕事量を本部にアップロードしたので、新しい。
어! 아! 드디어 메인 컨텐츠 등장. 알지, 알지. 익숙하지? 뽑기하면 이쁘냐?
気をつけて。掃除ミッション準備。
요런 느낌. 돌아가기. 메인 스토리. 챕터 보상. 챕터 밀어도 크리스탈 주네. 여기서 전투요원을 선택을 하고 팀 지정을 하고 스테이지 하나 깨는데 10개씩 필요하고. 첫 전투다. 이제 팀 편성했으니까 전투력 측정 한번 해야지. 공격 횟수가 많은 적을 공격 목표로 지정을 하고 아수라로 공격하면은 더 많이 때릴 수 있대.
ローラースケートの準備ができました。
오! 이건 좋다. 그러니까 전투에 나와 있는 캐릭터를 무조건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되는 게 아니라 같은 캐릭터가 공격을 계속할 수가 있네.
攻撃実行。
상성도 표시해줘서 굳이 외울 필요도 없고.
素晴 らしい 指揮でした。いれば、議会はストームアイトップポイントが発見 さ れ次第、直ちに特別調査チーム を派遣して調査させることに なりました。
좋은 듯? 대충 이상한 막 에너지가 발생해서 그 에너지 때문에 주변 생물들이 puppet화가 된다는 puppet이 그냥 괴물들인 줄 알았는데 동물들이 변이한 건가 보네?
今日現在、市内にあるパト スレストランその 通りです。
21개의 emotion 카페테리아가 있습니다. Emotion 에너지 스팟 위에 설립된다.
パトス、これはまとめますと、ドロップポイントの調査、開花物の排除、エモーション素材の回収、パトスレストランの経営。
아하. 잠깐만, 이걸 다 내가 하라는 건 아니지?
チームベイカーキャットの主な仕事内容は以上となります。
아, 거짓말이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할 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あまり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AI アシスタントとして。
그래. 아, 도와준다니까.
掃除作業。
이상한 느낌이 뇌리를 스쳤다. 마치 땅속에 어떤 무서운 거대 생물이 웅크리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感じたか？
어?
それらこそエモーション粒子だ。
아, 이거야. 누구세요? 난도 언제부터 꿈을 꾸기 시작한 거지? 나 방금까지 싸우고 있었는데? Emotion particle은 캣족만 볼 수 있는 거 아니었어? <laughs> 내가 미친 건가? 사실 내가 고양이라서 emotion particle을 볼 수 있는 거 아닐까?
調査官、後片付け完了。戻りましょう。
그래 가자.
掃除作業完了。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요리 레시피. 해피워터의 레시피. 해피워터? 한잔할까 해피워터? 아!
予想以上に順調ですね。調査官は店舗経営の才能に恵まれているようです。
에? 나 뭐 했는데?
準備が整いました。
나 재능 있대.
あと一歩で開業できます。
<laughs>
やっほー、誰かいませんか？
얘 이쁘다.
この方はレストランの潜在顧客かもしれません。
문 열어드려.
はい、調査官、実情の知らない者がいる場合、店長と呼ば せていただきます。
아, 나 <laughs> 카페 점장님 됐네. <laughs> 어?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우와! 어? 야,
いるって本当ですか？
야, 고등학생이야 미친놈들아!
準備 中です。
에이, 근데 얘 귀엽다.
え、店長さんなんですか？
노력해볼게.
うわっかーい。
하하, 내가 좀 동안이긴 하지.
私、また自分のことばっかり喋っちゃって。
<laughs> 아, 애가 싹싹하네. 착하고 이쁘고. 야, 근데 나 이제 봤는데 잠깐만 치마에 구멍 뚫려.
失礼 し ます。
오케이. 기능 해제, 카페테리아, 세트 판매 시 골드 수익 증가, 매출 보고, 일괄 수령. 아니, 화이트 장사 잘하는데? 좋아, 이제 카페도 열었으니까. 첫 충전 패키지 구매 시 SSR 전투원 즉시 수령 가능. 그 옷 이상한 애 아니야? 얘? 내가 계속 연애했던 애 아니야? 이거 얼마야? 60이면? 1,500원? 잠깐만. 됐어. 이거 첫 충전 보너스 개당 하나씩이네? 다른 것도 다 되는데? SSR 트리스 심쿵메이드 고급 계약 해제 시 획득 가능한 아이템. 이거 뭐야? 와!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무슨... 어디? 확대도 된다고요? 잠깐만, 잠깐만. 안 올라가진. <laughs> 아, 뭐가 왜 이래! 화면 밑으로 내리면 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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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야! 뽑아야겠는데 이거는? <laughs> 위시 소환. 아, 이거는 내가 뽑고 싶은 거 확률 높여서 뽑을 수 있는 거고, 프리미엄이 50뽑에다가 캐츠아이도 많이 주고. 아, 이게 아직 단위가 눈에 안 익어.
일단 사.
調査官さん、癒しの魔法をかけたコーヒーはいかがでしょうか。
허허, 바로 주는구만. 와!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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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店長は私のために来てくれたの。店長は
지리네. 그리고 돌파랑 승급이랑 레벨업 이거 메인 스토리 쭉 밀어야지 열리나봐. 그러면 일단 뽑고 시작할까?
掃除ミッシ
저 신규 뽑 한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잠깐. 어 아니지? 없네. 아이 없다. 깜짝이야. 아이씨. 아! 설마 첫 뽑부터 천장이야? 30 남았는데?
掃除ミッション
이거 천장 각인데. 어? 잠깐만. 어? 어? 뭐가 하나 있는데?
この世界を恐れているようにな。
어? 어? 어! 어 뭐야 개 이쁘다.
安心。
<laughs> 나이스.
掃除ミッション準備。
이거지 이거지. 털기 털기. 어차피 천장 안 사라져. 다음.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그러네. 생각보다 확률이 막 그렇게 맵진 않은데?
俺は一時的に助けてや るだけだ。わかった。狼はどこだ。
얘도 단일이야. 어차피 그리고 얘네 강화하고 돌파하려면은 스토리 다 밀어야 돼가지고 천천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100뽑 하면은 또 10뽑 공짜로 할 수 있고 200뽑 하면은 1돌 할 수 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
灰になりなさい。掃除ミッション 準備。クリア ランスオン。
아, 다른 게임에 비해서 뭔가 안 매운데? 천장이 80이라 그런가? 안 매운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오늘 캣판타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볼 거는 다 봤는데 제가 아직 메인 스토리를 다 못 밀어가지고 못 즐긴 컨텐츠가 좀 있는데 나중에 이제 좀 더 메인 스토리를 진행을 하고 나면은 카페테리아에서 지금 세트 설정이랑 이런 거밖에 없잖아. 이제 나중에 요리 제작도 나오고 인테리어도 나오고 뭐 음식 만들어서 배달하는 것도 나오고 낚시도 있고 세트 설정도 지금은 이거 하나밖에 안 되는데 다른 메뉴들도 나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캣판타지 광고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마.